네, 우리 진서님 오늘은 출석 일 등 하셨네요. 지우 아빠님, 현수님도 어서 오시고요. 은희님 자주 뵙겠습니다. 일공구님 어서 오시고요. 우리 현명님, 덴토피아님, 네, 콜로라도님도 어서 오시고, 곰돌이님 자주 뵙겠습니다. 네, 다들 어서 오십시오. 네, 그리고 좋아요 까먹으셨으니까요. 정말 좋아요 까먹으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서울 하늘은 흐립니다. 비 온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일요일날 비가 올까 말까 그랬는데 오늘 서울은 흐린데, 어제도 보니까요, 제가 밤에 산책하다 보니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그 지표와 그 대기의 온도 차이가 커서 대기가 불안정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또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는 그런 날씨라 그러네요. 네, 우리 성룡님 어서 오시고, 제이에스님, 우리 부산갈매기님, 복래님, 순자님, 산재님 다들 어서 오십시오. 그 다음에 우리 제시카님 자주 뵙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자, 그 다음에 영옥님, 예, 예건님 자주 뵙겠습니다. 송정님 어서 오시고요. 아랑이님도 어서 오십시오. 어, 제가 삼십사 분 이십 초 후에 시작할게요. 네. 더위를 싹 식혀주니까 참 좋습니다. 네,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금요일 불금입니다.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는 방송, 여러분께 도움되고자 애쓰는 방송, 네, 고품격 주식 방송입니다. 하태민 주식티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연기금이 주식을 산다, 이게 오늘의 주목 제목인데 참 여러 가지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보시면 그동안 연기금이 지난 유월 칠일부터 십오일 사이에 칠 거래일간 순매수 금액이 이천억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 기간 중에 또 코스피는 팔았습니다.
코스피는 좀 매도가 우세했어요. 그 속에서 코스피는 팔고 코스닥에서 하루 평균 이백구십육억이면 굉장히 많이 사는 겁니다. 음, 그래가지고 코스닥 분위기를 확 이끌었다가 갑자기 유월 십육일부터 뚝 매수가 끊겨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또 열심히 주말에 분석을 해가지고 연기금 뭐 사나 막 했더니 갑자기 금요일부터 네, 뚝 끊어져 버려가지고 제가 또 힘이 빠지더라고요. 근데 이십일일 우리 수요일부터 다시 사는 듯 하더니 어제 목요일은 이백팔십칠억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간, 어허, 하루 평균 이백구십육억씩 샀으니까 어제 이백팔십육억이 칠억이면 예전으로 돌아갔다. 그 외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어요. 다른 투자 주체들은. 그래서 어제는 연기금이 제일 움직임이 돋보였고 눈에 띄었다. 그러면 연기금이 뭘 샀는지 봐야 되는데 요게 우리를 참 애매하게 합니다. 솔브레인 어제 삼십육억이나 샀는데 많이 샀죠. 근데 우리가 보면요, 참 이게 애매한 게 솔브레인을 한번 볼까요? 네. 자, 솔브레인을 보면요, 하루 거래량이 만주입니다. 만주, 만사천주, 만육천주 이런 걸 제가 리포트를 쓰고 싶어도 쓸 의욕이 안 생깁니다. 뭐 이건 그림의 떡이죠. 이거, 이거 주식 뭐 천주 샀다가 팔기 쉽겠습니까? 이거는 참 이런 거는 주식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 이걸 연기금이 갑자기 사니까, 어제 연기금을 기관이 사니까 칠 퍼센트를 안 오를 수가 없겠죠. 하루 거래량 만 사천 주, 만 오천 주 되는 걸 어제 연기금이 한 만 사천여 주 사버렸으니까 안 오를 수가 없겠죠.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보면 솔브레인에 대해서 그동안 조짐이 전혀 없어요. 어떤 주식이 우리가 올라갈 때 사전에 좀 예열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 거래량도 뭐 이거 이러는데 뜬금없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지난 한, 한 달간 거래량도 조용하다가 뜬금없이 쭉 연기금에서 올라 버렸어요. 참 이런 거를 뭐 예측하기도 힘들고 눈에 띄지도 않고 솔브레인 같은 주식이, 이런 주식이 순매수 일 위 종목입니다. 아하, 참. 다음 넥슨 게임즈는 지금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이 중국의 씨비티 close 베, 어, close beta test 들어갔죠. 그래서 블루 아카이브가 지금 중국에서 탭탭이라고요. 이제 서비스, 상용 서비스 앞둔 게임을 블라인드로 어, 간보는 게임이 있어요. 간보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일 등이 다 해가지고 어제 올랐는데, 어쨌거나 뭐 연기금이 사니까 주식은 올랐어요. 포스코 디엑스, 이거는 포스코, 포스코 아이씨티가 이름 바꾼 거죠.
이것도 뭐 좀 그 시기 합니다만. 그래서 순매수 일이삼이는 주가 영향이 좀 컸어요. 근데 이제 티엠씨 이런 거는 연기금이 사도 빠졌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산. 그러니까 어제 연기금이 순매수를 했는데 이백팔십칠억이나, 그 중에 우리 눈에 좀, 음, 좀 대형주다 할 만한 건 엘엔에프 뿐이네요. 시총 삼 위. 그 외에는 뭐 물론 넥슨게임즈 정도는 게임즈 중에 뭐 자본금이 좀 큰 주식이지만, 그 외에는 보면 우리가 평소에는 별로 눈에 띄지 않는 어떤 변방에 있는 주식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아하, 연, 그러니까 연기금이 이백팔십칠억이나 순매수했지만 종목들 몇몇이 좀 그렇게 간판주가 아니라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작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걸 조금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연기금이 입맛이 좀 다변화되고 있다. 아니면 폭이 커지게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는 사실 지난 유월 칠일 십오일 흐름에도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연기금이 거래량이 좀 작은 주식들, 어떤 거냐면 뭐 파크 시스템스, 뭐 이오테크닉스, 그 다음 파마리서치, 메디톡스, 뭐 이런 종목들은 상당히 거래량이 작은 종목들이거든요. 야, 이런 종목 반도체 장비에 뭐 대표적인 게 원익 아이피에스도 있고 피에스케이도 있고 큰 종목들, 이런 주식을 주로 사네요. 자, 이런 흐름들. 그래서 제가 막 여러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연기금의 이런 입맛이 어디서 왔을까? 뭐 좋게 볼 수도 있고. 근데 조금 정말 이거는 그냥 나쁜 상상입니다. 나쁜 상상 정도로만 생각하십시오. 뭐냐면, 아, 우리나라 연기금의 고질적 문제죠. 이 연기금이 전주에 있잖아요. 전주에 있는 것도 괜찮다 치는데, 이 지금의 이게 복지부 산하예요. 복지부 산하. 제가 요 일본 그대로 따라 했다 그랬죠. 이런 걸 빨리 우리가 개선해야 되는데, 복지부 산하입니다. 일본의 후생성 산하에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연기금 출발할 때 복지부 산하에 둬버렸거든요. 그럼 공무원이죠, 공무원. 그러니까 월급을 많이 줄 수가 없죠. 그래서 여의도에 있는 펀드 매니저들에 비해 심지어는 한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요, 여의도에 있는 잘 나가는 펀드 매니저가 국민연금, 연기 국민연금 운용에 할 리가 없죠. 네. 연봉도 내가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이면서 전주로 내려가서 네, 어떤 사명감을 갖고 일한다. 이거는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연기금의 운용역으로 들어가는 친구는요, 그냥 생각은 뻔합니다. 내가 저기 들어가서 한 삼 년에서 한 오 년 경력을 쌓은 후에 내 여의도에 입성하겠다. 그래서 여의도에 입성하는 그 전 단계, 경험 정도 하는 단계로, 음, 내 경력을 쌓는 단계로 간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연금 뭐 운용역이 뭐 사람이 계획대로 안 뽑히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그, 그 성과급, 그나마 월급이 작은 거를 성과급으로 보전을 좀 해주는데, 이 성과급 조항에 뭐 그 우리 물가 상승률보다 더 높아야 된다, 이런 항목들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성과급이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지금 운용역들이 이제 지금은 단기적으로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운용역들이 대거 사표를 낼 거다. 대거 사표를 내고 이탈을 할 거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도 월급 작고 내년에도 작을 게 뻔한데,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옮기자. 자, 이런 분위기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상상만, 나쁜 상상을 해봤어요. 이왕 옮기는 김에 국민연금이 사도 괜찮을 좀 자그마한 주식을 가지고 좀 개인적 이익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거 아니냐. 이거는 그냥 정말 근거도 없는 상상입니다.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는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도 안 되고 작은 종목들을 매매도 하는 거 아니냐. 왜냐, 국민연금 이런 주식 사도 기업 내용이 좋은, 솔브레인 기업 내용이 좋으니까요. 그런 흐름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도 해봐요. 결론은 뭐냐? 이렇게 좀 거래량이 적고 중소형 주고 이런 종목을 연기금이 계속 매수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있다. 네, 중소형주를 공략할 수 있다. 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된 결론을 내린 그냥 나쁜 상상이 그런 건데요. 어쨌거나 그래서 이 시장의 흐름 지금 굉장히 기분이 나쁘다. 쳐다보는 마음이. 어떤 투자자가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시장을 굉장히 쳐다보고 있으면 기분이 나쁩니다. 네. 이해가 갑니다. 그 말씀드렸지만 밑도 끝도 없이 불쑥 솟아버리니까. 그 여기서 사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어제 태경 비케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내용은 어제 뭐 뜬금없이 또 테슬라 뭐 이런 데서 메르세데스 벤츠 이런 데서 흑연을 확보 경쟁한다. 음, 이게, 이게 침상 코크스라고요.
태경 비케이는 코크스 이런 거, 이게 이제 흑연 만드는데 쓰는 원료다. 뭐 이러면서 어제 상한가를 보였는데요. 테슬라가 흑연 확보 경쟁을 벌인다. 이것도 뭐 그냥 가십성 기사인데요. 그게 해서 흑연도 아니고 흑연의 원료를 만들 코크스 이런 거는 이걸 가지고 뜬금없이 상한가, 상한가 삼십 퍼센트 아닙니까? 이건 논리적 비약이죠. 근데 그게 지금 상한가 치고 먹혀듭니다. 그러니까 이 시장이, 음, 지난번에 삼화전자 이런 거 때 그랬거든요. 삼화전자 이런 거 올라갈 때 이 페라이트 코어라는 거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자석이거든요. 이게 지금 왜 주가 급등하지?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주가는 그때 급등을 했습니다. 삼화전자가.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보면 지금의 어떤 트렌드다. 트렌드 참 질 나쁜 트렌드다. 그러니까 이 지난번 삼화전자 갑자기 거래도 없는 종이 갑자기 뽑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러고 있는데 다시 원위치 할 거예요. 근데 이 시세가 나는 이유는 그러니까 시장에 보면 요즘 젊은 친구들이 뭐 흔히 요즘 말 많습니다. 씨에프디 구좌라든지 아니면 스탁론이라든지 그러니까 많이 쓰고 또 나름 또 뒷배도 있고 세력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런 기업 내용을 잘 모르면서 뭐 뜨면 확 그냥 붙이고 이런 흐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기업 내용보다는 그냥 수급으로 그냥 확 밀어붙이는 거죠. 폭탄 돌리기 하는 거죠. 맨 나중에 잡는 사람이 죽는 거죠, 이제. 자, 요런 흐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참 질이 나쁜 흐름인데요. 그래서 요런 것들, 그러다 보면, 근데 이제 피아이 첨단 소재도 사실은 지난번에 쑥 솟았는데 딱히 이유가 없어요. 최근 나온 거 보면 뭐 하반기부터는 뭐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거다. 뭐 이런, 이런 막연한 얘기죠. 이런 얘기는 막연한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하루 불쑥 솟더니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우리가 피아이 첨단 소재는 뭐 예전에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서 사월 달에 고점에 사서 물렸다가 올라서 회복했다. 뭐 이런 거는 몰라도 여기서는 살 수 있는 끈덕지가 없는 거죠. 피아이 첨단 소재가 지금 사야 할 이유도 잘 모르겠고 거래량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데 오늘 갑자기 확 거래가 되면서 확 올라버립니다. 이게 요즘 시장의 특징이에요. 근데 일단 확 오르고 나서는 따라가기도 힘들죠. 따라가 봐야 물리는 거고. 네, 그 전에 사기도 힘들고. 참 시장이. 근데 이런 종목들이 왕왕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시장에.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툭 튀어오르는. 자, 그래서 한마디로 보면 시장의 질이 낮고 지금 상당히 기분 나쁘고 짜증스러운.
그래서 지금 뭐 여러분 보실 때, 아, 어느 주식이 막 장중에 팍 오릅니다. 어, 그런 거 보면 부럽죠. 와, 저렇게 올라가는구나. 근데 그렇게 해서 우리가 딱 상대적 빈곤감을 느끼기에 좋은데, 막상 시장의 질은 지금 아주 질이 낮다. 수익 안 납니다. 지금 수익 안 난 거. 이거 여차하고 몸으로 따라가면요, 그냥 물립니다. 또 아주 기분 나쁜 장세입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런 분위기가 지금의 어떤 뚜렷한 흐름이다. 이건 어쩔 수 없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 그 멍석은 연기금이 좀 깔고 있는 성격이다. 그래서 어제 어쨌거나 연기금이 순매수한 거는 큰 도움이 됐다. 사실 코스닥 시장이 갑자기 수급이 사라져 버렸거든요. 연기금이 갑자기 안 사니까 투신, 뭐 사모펀드도 뭐 손 놓고 있고, 외국인, 그러니까 외국인 손에 놀아나는 수밖에 없는데, 이번 주는 여러분 보셨겠지만 월요일, 화요일 같은 외국인이 장중에 뭐 그냥 길 잃은 양떼처럼 왔다 갔다 해버렸잖아요. 장도 힘들었는데 수요일 같은 경우는 쭉 팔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수요일은 야무지게 일 점 이 퍼센트 빠져버렸지 않나요? 그래서 수요일들은 굉장히 기분이 나빴는데, 이제 외국인의 이런 흐름을로부터 시장이 좀 자생력을 가질 수 있는 게 네, 연기금 매수다 하는 거예요. 연기금 매수가 들어오니까 이제는 외국인이 물론 팔면 시장이 영향을 받겠지만 나름 연기금도 있다. 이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지금 고비인데 의미 있는 그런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보셔야 될 게 연기금이 백오십억 이상 순매수하는지, 백오십억 이상이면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한 백억이면 좀 아쉽다. 네. 근데 연기금이 한번 사면 쭉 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저는 의미 있는 규모로 순매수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다면 지난 유월 칠일 십오일 동안 연기금이 뭐 샀는지, 연기금은 한번 사는 종목을 쭉 계속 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 전지는 보면 엘엔에프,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이런 시총 상위 종목도 샀지만 더블유씨피 요즘 좋죠. 더블유씨피 분리막 관련주, 제이오, 에코앤드림 이런 거 사는 것도 참 이례적이죠. 그래서 에코앤드림은 제가 음, 벨기에 유미코아의 공급 여부가 굉장히 항상 중요하다. 이렇게 소입경 전구체죠. 양극재 전구체입니다. 음, 제이오는 씨엔티 회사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사실 음, 제이오는 상장된 지 그렇게, 더블유씨피도 마찬가지, 더블유씨피 분리막이죠. 그렇게 오랜 종목이 아니라서 참 이런 종목을 사는 걸 볼 때 연기금이 지금이 뭐 대형주만 골라 사는 그런 분위기는 분명히 아니구나 알 수가 있겠고요. 반도체도 티엠씨 지금 제가 리포트 쓰고 있는데요. 이거 가스 회사네요. 원익 머티리얼즈 같은 가스 회사인데 네, 기술력이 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텍, 요거는 좀 이유브이 관련주죠. 그래서 반도체 소재도 뭐 동진 쎄미켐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티엠씨나 에스엔에스텍이나 뭐 이런 것들, 네. 좀 개별 종목 성격에 가까운 종목들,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 그 다음 장비도 파크시스템, 이오테크닉스, 매우 거래량이 작은 종목이죠. 간판 장비주가라고 할 수 없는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파마리서치도 네, 계속 사고 있고요. 메디톡스 뭐 이런 것들을 지난 유월 십칠, 유월 칠일부터 십오일에 이런 것들을 샀는데 이 입맛이 어제도 나타났어요. 어제도 보니까 어제 순매수 상위 종목분이 겹치는 종목이 엘엔에프, 더블유씨피, 에코앤드림, 음, 아이에스씨, 티엠씨, 하나머티리얼즈, 이녹스 첨단소재, 네, 파마리서치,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종목이 네, 아홉 종목이 겹칩니다. 많이 겹치죠. 그래서 연기금, 결국은 연기금은 이 정도 입맛 범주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정도 입맛 범주다. 음, 그래서, 그래서 요런 거, 어, 기본적으로 이차 전지와 반도체, 아이티 이쪽을 주력으로 하면서 좀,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차 전지, 그 다음에 소부장, 아이티 이게 큰 범주고요. 그 다음 그 외에도 뭐 여러 군데 사고 있으면 두 번째는 조금 무게중심이 중소형주 쪽이다. 이게 지금 연기금의 입맛이다. 그래서 오늘도 만약에 연기금이 백오십억 이상 순매수한다면 최근에 좀 이런 종목 중심의 흐름 속에서 좀 우리가 좀 기분 나쁜 장세가 전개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 정현님 프로엠 씨이오님이 좀 기분이 나쁘다 하시더라도요, <laughs> 좀 당분간은 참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에 올라가는 종목들은 아이고 그림의 떡이다. 그리고 질라진 세력들이 그냥 질러보는 종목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 속에서 어, 그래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 지난번에 지난 주말에는 프로텍이나 인텍플러스 이렇게 막 후공정 관련주들 쭉 분석하면서 시장의 감각을 잡으려고 애쓰고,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주도 올라가길래 방산주도 분석해보고, 제가 이런 것들이 제 몸부림입니다. 시장 감각을 찾아보려는 이차 전지만 하는 게 아니라 기가비스 이런 종목도 하고 하면서 네, 레이 같은 종목, 파마리서치 이런 게 연기금들이 사는 종목을 계속 따라가면서 감각을 잡으려고 저도 몸부림을 치는데, 야, 지금 장이 만만치 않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은 여러분들이 뭐 이익이 안 나는 장이다.
요렇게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좋겠어요. 이익 내기 힘든 장이다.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수익이 안 나지? 속상해하지 마시라. 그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시장은 한마디로 연기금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 자, 우리 증시를 둘러싼 큰 환경은 뭐 괜찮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어제 나스닥이 조정을 좀 숨고르게 해도 괜찮을 마당인데도 다시 고개를 들였죠. 그리고 테슬라도 개장 초반에는 네, 하락 출발했지만 이, 그리고 상승으로 마감됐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쉽게 꺾이지 않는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데이비드님 좋은 말씀 한번 주셨네요. 레이는 아시는 분이 기획실에 있는데 영업이 장기로 너무 좋아서 가게에서 이 배 부족. 아, 예, 이런 종목, 이런 거 좋죠. 자, 그래서 네, 제가 항상 우리 애청자님께 드릴 말씀이 에이치 육팔일 네이버 닷컴입니다. 제 메일이. 여기에다가 제 지인이 뭐 어느 회사 좀 다닙니다 이러신 분이 있으면요, 제가 그 회사에 대해 궁금할 거 있을 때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래서 저는 우리 애청자님과 제가 네, 살아있는 정보의 풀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데이비드님 같이 이렇게 회사 관계자가 우리 회사 지금 장사가 잘 됩니다 이런 얘기만큼 좋은 정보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데이비드님도 육팔 네이버 닷컴으로 네, 어, 성함, 네, 어, 닉네임, 핸드폰 번호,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어, 이런 것 좀 보내주시면 제가 꼼꼼히 기록했다가 궁금한 거 생길 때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 말씀이 나왔으니까 레이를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연기금이 지금 사는 종목 여기 모아놨는데요. 레이가 있죠? 레이, 레이 여기 있네요. 레이가 이팔육칠공인데요. 간단히만 말씀드릴게요. 제 카페 리포트가 있습니다. 레이가 있는데 네, 치과 치료하는 데입니다. 치과 치료하는데 핵심은 뭐냐? 중국입니다. 중국. 그래 레이는 제일 궁금한 게 중국 매출이 어떻게 되느냐. 이 회사는 중국 매출이 좋으면 주가 크게 올라갈 수가 있고 중국 매출이 나쁘면 크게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토, 그 치과 치료하는데 관련된 장비를 모두 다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비중이 제일 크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 보면 오스템 임플란트 이런 회사도 중국을 꽉 쥐고 있는데 레이도 그런 류의 회사입니다. 중국이 고성장을 하고 있고요. 올 일 분기가 주춤했는데 과연 이, 사 분기에 중국이 어떠냐, 이게 지금 이 회사의 주가의 핵심입니다. 음, 그렇군요. 물론 미국 이런 데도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사실은 그동안 의료기기 이런 쪽은 변방이었는데요. 이제는 우리나라 국력이 의료기기 이런 것도 이제 세계 중심으로 그동안은 세계적 글로벌 의료기기 업체들, 의료기업들이 꽉 쥐고 있었는데 우리나라가 좀 이제 이 우리나라의 높은 품격과 함께 먹혀들고 있다는 거고요. 작년 사 분기 실적이 좋았는데 올 일 분기는 적자인데 일 분기는 전시회 이런 것들 비용들이 많이 들었고 이 분기부터는 네, 실적이 좋을 거다 이런 얘기들이고요. 그래서 요거 요거 씨비씨티, 이건 씨티 장비고요. 사진 찍는 거 우리가 치과에 가면요. 그 다음에 쓰리디 안면 스캐너, 그 다음에 밀링기라든지, 그 다음에 구강 스캐너, 네, 프린터 이런 거 다 합니다. 아직은 침투율이 낮아서, 그래서 중국이 치과가 시장은 급성장하는데 중국의 치과 의사가 부족하고 또 치과 의사들이 아직은 네, 기술이 많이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한테 이런 것들은 큰 도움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임플란트 같은 거 할 때, 네, 초짜 그 중국 치과 의사들이 하기에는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죠. 자, 그래서 중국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고 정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한테 메일 꼭 보내주십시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다 기록했다가 필요하고 궁금할 때 있으면 제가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매너구리는 어반리튬 어제 상승을 반납했어요 하셨는데 어반리튬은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좀 붙어 있죠. 네, 근데 시간이 갈수록 저는 좋아지리라 보고 있습니다. 네, 제 자료들 읽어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주식과 절대 어떤 주식이든지 주식과 절대 결혼을 하지 마십시오. 네, 항상 결혼하고 집착하면 네, 항상 결과가 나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코리아님 하이드로리튬이 아직 시장 관심 못 받는다 그러셨는데 그 정도뿐만 아니고요. 지금 그 제가 엔캠 요즘 얘기를 올해 들어서 이제 좀 드리고 있는데 전해액도 펀드 매니저하고 통화를 해보면 전해액도 잘 모릅니다. 이차 전지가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대충 이제 전반적인 흐름을 아시지만, 이 사실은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굉장히 깊이 있는 지식들이거든요. 그걸 유기적으로 깊이 있는 지식을 펀드 매니저들이 갖추기 힘듭니다. 여러 업종을 다 봐야 되니까. 아직도 제가 볼 때는 잘 이제 분리막 정도 이제 관심을 두는 것 같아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정혜원님, 프로님, 시의원님께 말씀드리는 게 이제 눈높이, 시장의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 하 대표가 항상 네, 빨리 알려주기 때문에 이게 시장에 퍼지는데 시간이 걸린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좋아요 까먹으신 분들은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이십 초 후에 개장방송 시작하겠습니다.